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영화로우신 주 성령 나의 마음 비추사 어둠 몰아내시고 밝게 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주 성령 성결하게 하시고 나의 마음을 살피사 죄를 면해 주소서.
화평하신 주 성령 슬픈 마음에 오셔서 온갖 괴로움 없애고 기쁜 마음을 주소서. 거룩하신 주 성령 나의 맘에 계시사 만명된 일 없애고 홀로 주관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7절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12장 7절 말씀을 중심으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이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2차 전도 여행의 마지막 사역지인 고린도에서 약 1년 6개월을 머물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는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지도 않고 그의 영적인 체험과 능력까지도 부정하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자신이 경험한 환상과 계시를 통해 그들에게 부득불 자신을 변호하면서 그가 셋째 하늘에 올라간 체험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4절입니다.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그런데 바울은 자신이 경험한 환상과 계시를 밝히면서 3인칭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면서도 한 사람을 아노니 그가 셋째 하늘에 이런 사람, 그가 낙원으로 라며 자신을 마치 다른 사람인 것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는 특별하고도 귀한 체험을 했음에도 자신을 과시하거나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셋째 하늘에 올라간 경험 외에도 많은 신령한 계시들을 체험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신비한 영적 체험을 한 것으로 함부로 자신을 드러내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믿음이라는 영적인 통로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특별한 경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령한 세계를 보여주시기도 하고 신비한 경험을 하게 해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변에서 꿈이나 환상 또는 계시로 천국과 지옥을 체험했다는 사람들이나 아주 신비한 영적 체험을 했다는 사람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신비한 체험을 한 사람 중에는 자신의 체험을 온전한 것으로 믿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여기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이들의 신비한 체험을 절대시하며 맹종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이런 체험들은 어디까지나 부분적이고 불완전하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우리는 죄로 인해 죽을 인생이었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새 생명을 얻었기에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천국과 지옥의 신비한 체험을 했다고 해도 하나님과 영원한 세계에 대해 다 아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의 작은 영적인 능력이나 체험을 과장하고 자랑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바울의 겸손과 절제를 배워야 합니다. 천국과 지옥의 체험을 했다는 간증도 절대시해서는 안 됩니다. 훗날 천국에 가면 누구나 선명하게 볼 수 있으니 천국을 사모하고 소망한다면 비록 희미하게 보일지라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받은 은혜와 계시를 겸손하게 간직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울과 같은 겸손을 저에게 주시옵소서. 저희가 받은 계시나 영적 체험을 절대시하지 않게 하시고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크신 아버지 이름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